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GONI입니다. 구독과 추천 부탁드려요. 네, 오늘은 제가 떡볶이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떡볶이 다들 많이 좋아하시죠? 오늘 이거 좀 약간 매운 거로 준비해봤는데 저는 맵찔입니다. 매운 걸 잘 못 먹어서 좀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주먹밥, 마요네즈 주먹밥하고 쿨피스하고 같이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치즈하고 중국 당면을 추가했어요. 와우. 치즈. 떡볶이하고 와. 치즈 떡볶이 오뎅. 중국 당면. 주먹밥.
너무 맛있다. 아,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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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적셔서. 와, 오뎅. 오뎅. 너무 매워.
매운데 맛있어. 매운데 맛있어. 응? 수제비도 들어있네? 와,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매워요.
진짜 맛있거든요. 너무 맛있는데 매워. 눈물 나는 맛. 너무 매워요. 와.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너무, 아, 뜨거워. 아. 아, 아. 메추리알. 아, 뜨거워.
이거 왜 붙어있지? 몰라, 그냥 먹어. 저 중국 당면이 이렇게, 네, 세 개가, 두 개가 붙어있네요. 아, 너무 맛있는데, 매워. 아, 못 찍겠다. 와. 야, 이거 잘하네요. 치즈가 쫙쫙 늘어나요. 와. 야, 이거 잘하네요. 치즈가 쫙쫙 늘어나요.
맛있어요. 먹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렇게 매운지 모르겠는데? 이게 처음에만 맵지 먹다 보면은 괜찮아져요. 네, 오늘 이 매운 떡볶이 한번 먹어봤는데요. 너무 맛있었어요. 맛있는데 맵고 뜨거워서 좀 먹기 힘든 부분이 있었는데 뭐 그래도 맛있었으니까. 네, 이 떡볶이 역시나 강추. 다들 떡볶이 좋아하시죠? 네. 너무 덥네요. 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